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티마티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세븐나이츠가 제가 두 개죠? 보시면 이거를 두 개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일단 인터넷에 카카오 게임샵이라고 치시고 여기 들어가세요. 그리고 여기서 검색창에 세븐나이츠라고 치시고 여기서 다운을 받아주세요. 그리고 하나는 본계정, 하나는 부계정이잖아요. 이 부계정을 하려면 또 게임을 다운받고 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또 카카오톡을 동의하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, 이 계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을 여기 또 연결하면 그냥 둘이 똑같은 계정을 하나 더 만든 거랑 똑같으니까 일단 카카오톡을 삭제하시고 아예 부계정을 만들려면 카카오 스토리에 들어가세요. 가입하기 누르시고요. 두 개 누르시고 여기서 계정을 만드세요. 제가 계정을 미리 준비해 놨습니다. 이거 다음 하셔서 인증번호 입력하시고 계정을 만드셨죠, 여러분들? 그럼 이 세븐나이츠에 들어가셔서 그 계정을 입력하세요. 비밀번호를 잘 기억해 두시고요. 그렇게 하면 부계정이 됩니다. 아주 쉽죠? 꼭 만드시길 바라고요. 그리고 안 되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기서